잠을 자고 있는 달퐁입니다. 이러고 잡니다. 금퐁입니다. 네, 금퐁이도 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새퐁입니다. 새퐁이는 방금 전에 조금 깬 것 같아요. 지금은 오후 두 시에서 세 시 사이고요. 어, 아이들이 한창 자는 시간입니다. 어, 사람으로 따지면은 새벽 두 시, 세 시, 네 시 느낌? 음, 아무튼 그 정도, 어, 자야 되는 시간이죠. 음, 새퐁이는 지금 폐가귀에 탄산칼슘을 칠하고 자고 있는데요. 제가 그런 것도 아니고 얘가 그런 것도 아니고 집이 좀 좁아서 집에서 조금만 움직여도 이렇게 무늬가 묻네요. 새퐁이 집도 지금 조만간 넓혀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어저께 제가 자기 전에 이 친구들한테 애호박을 한 조각씩 넣어주고 잤는데 보시다시피 달퐁이는 아, 흔적도 없이 깨끗하게 먹었습니다. 정말 깨끗하죠? 굳이 찾는다면 여기 요 조그만 조각, 어, 요 조그만 조각, 이 조그만 조각을 통해서, 어, 달퐁이가 애호박을 먹었다는 사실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. 금퐁이는 남기는 거 좋아하네요. 테두리, 특히 가장자리를, 가, 가장자리가 아니죠? 가장자리를 이렇게 남겼고요. 그리고 우리의 새퐁이, 요즘 식성이 달퐁이 쫓아가고 있죠? 이렇게 여기 한 조각, 여기 아주 조그맣게 한 조각 빼고 다 먹었습니다. 자, 오늘도 평화로운 삼퐁이네 이야기였습니다. 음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삼퐁이 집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